자, 이제 오늘 제가 약간 이거를 컨텐츠로 밀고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약간 고정 컨텐츠로. 제가 고정 컨텐츠로 밀고 가려고 생각 중인 건데요. 가성비 공격수를 찾아서. <laughs> 그치, 걸어서 가성비 속으로. 이 컨텐츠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요새 스트라이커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 공격수에 괜찮으면서 가격이 싼 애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유저분들이 막 저처럼 돈이 많으면은 뭐 얼토티 날두, 얼토티 손흥민 뭐 이런 거 다 사시겠죠? 근데 여러분이 막 그렇게 TP가 당연히 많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께서 저한테 항상 궁금해하시고 많은 유튜버들한테 궁금해하신 게 뭐냐면 너무 좋은 공격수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터널 루니, 뭐 이터널 트레제게, 뭐 아니면은 얼토티 날두, 얼토티 손흥민? 아, 그런 건 좋은 거 알아. 애초에 나올 때부터 그거는 좋아 보이고 그걸 리뷰하는 건 아 그래 좋지. 근데 나랑은 좀 먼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써볼 일이 없는 카드들이야. 그러니까 리뷰를 하더라도 그게 그냥 약간 그림의 떡처럼 약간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성비 카드를 쓰셨을 때 어떤 카드가 괜찮을지, 가성비 카드들이 좀 여러 개가 이번에 나왔는데 어떤 카드가 괜찮을지 좀 몇 번의 선별을 했고요. 자, 오늘 제가 구매해온 공격수는요, 일단은 스트라이커든 아닙니다. CF 공격수들이 가성비가 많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통 유저분들이 공격수라고 하면 검색을 할 때 스트라이커로 검색을 하지 센터포워드는 잘 체크 안 하고 그냥 검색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스킬 부스트 1 깎이는 거에 약간 되게 예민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센터포워드의 가성비가 많아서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올린 영상은 센터포워드 공격수고요. 이번에 두 번째 카드도 센터포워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공격수가 원래는 메타에 진짜 너무 안 맞았어요. 아무리 좋게 나온다 한들 이거를 제가 써볼 일은 없었던 그런 공격수인데 메타가 좀 변경이 됐죠. 약간 헤딩 집중 메타였는데 좀 헤딩에 대한 빈도수가 떨어졌고 약간 발밑으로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중요도가 올라갔고 라크로케타, 그 다음에 플립플랩 이런 개인기에 대한 메리트가 더 올라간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올라간 상황에 맞는 공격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자, 어떤 카드냐면요, 알바레스 6진입니다. 123짜리 이번에 새로 나온 unsung hero 훌리안 알바레스 6진을 구매를 해왔고요. 가격은 이제 535억 상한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뭐 일단 첫 번째는 양발잡이가 아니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개인기가 5성이 아니라서 플립플랩은 사용이 불가능한데 일단은 세컨 스트라이커 스킬 부스트라서 드리블 볼 컨트롤, 그 다음에 결정력 슈팅력, 그 다음에 짧은 패스까지 올라가가지고 좀 약간 연계 플레이에 좀 특화된 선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키가 굉장히 작아서 체감도 되게 부드러울 건데 드리블 볼컨 민벨도 굉장히 잘 빠진 카드라서 체감은 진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은근히 스탯들이 보면 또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특성도 일단 4개가 기본적으로 달려있어요. 예리한 감아차기, 플레어, 중거리 슛 선호, 풀메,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달려있고 라크로케타라는 사기적인 개인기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알바레스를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리뷰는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풀강 풀투쿤을 찍게 되면은 이 취지와 좀 안 맞다고 생각해요. 웬만하면은 이제 8강과 24투쿤 정도만 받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바레즈를 여기다 배치할게요. 그래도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감아차기 할 각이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저기다가 배치를 하고, 자, 6진 8강 27특훈의 알바레스고요. 자, 일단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스킬 부스트가 second strike skill boost다 보니까 드리블이 300이 넘네요. 네, 302가 나오네요. 볼 컨트롤 286, 그 다음에 결정력, 슈팅력 287, 286, 가속 질주가 253에 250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벨이 그냥 깡 스탯이 256, 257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기본 특성으로는 예리한 감아차기, 그 다음에 플레어, 중거리 슛 선호, 플레이메이커가 달려있고요. 이 알바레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키가 굉장히 작네요. 진짜 메시만 하네. 오, 야, 왼발 감차 한번 볼까요? 아, 그래도 유효 슈팅 나오네. 결정력 슈팅력이 높아서 그런가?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바레스로 쇽쇽. 오! 역시 라크인가? 감아차기 스탯도 괜찮고 예리한 감아차기 달려있다 보니까 감아차기도 괜찮네. 아이고. <laughs> 확실히 키가 작다 보니까 약간 개인기로 상대 센터백들 중앙 돌파하는 거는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어림도 없다는 느낌 뭔지 아시죠 여러분? 딱 그런 느낌이었어. 파워슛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약간 CF들 고질병이야. 아, 공간 잘 뚫었는데 아쉽다. 한번 이거 들어가지고 step over로 들어가지고 그렇지. 여기서 라크. 그렇지, 이거지. 확실히 약간 저는 사이드에서 들어갈 때 라크로케타의 그 사기성은 무시를 못한다. 야, 이거 헤딩 시켜볼까? 존나 궁금하다. 우와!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야, 얼토티 판데이크를 눌렀는데 알아서 잘 들어가네. 알바레 알아서 잘 들어가네요. 여기서 꺾고 파워슛. 우와! 개 아까워. 씨. 괜찮아. 아니, 일단은 피라미드보다는 그래도 만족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왼발기가 많이 나오는데 보면은 왼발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왼발이 한 개도 안 들어가요. 중거리로 빠지니까 이게 왼발이 한 개도 안 들어가. 허공에다가 쿵푸키 깔고 있는데요? 그렇지! 아우, 나이스. 그러니까 자리는 괜찮아. 들어가주면서 알바레즈 여기서 빡 한 번 하고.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뭘까? 궁금한걸? 이 강화에다가 이 특훈에다가 이런 거 달아가지고 이 게임을 하나 싶고. 그렇지! 얘는 좀 더 들어와서 차야 되네요. 예.
그냥 딱 저 정도 거리에서 들어가요. 예, 저 정도 거리에서는 들어가. 오늘 일단 알바레즈를 좀 써봤는데 윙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LW? LW나 아니면 투톱 스트라이커 중에 한 명? 이런 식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사이드에서 그 들어가는 자리는 좋아요. 예, 들어가는 자리가 되게 좋았거든요. 드리블, 볼 컨트롤, 민벨이 워낙 잘 나왔다 보니까 체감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사이드에서 이제 상대 센터백이 붙었을 때 라크로케타로 공간을 벌리면서 감아차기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는 방식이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윙포워드로 기용을 해가지고 혹은 이제 왼쪽 스트라이커 뭐 이런 식으로 기용을 해가지고 사이드로 들어간 다음에 내려오면서 감아차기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 선수의 가장 큰 강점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라크, 그 다음에 예감, 그 다음에 감아차기 기본 스탯이 높다는 거, 스트라이커 치고. 그래서 이런 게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공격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식으로 쓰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CAM에 쓰기에는 그런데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 스탯들이 나쁘지는 않아요. 패스가 뭐 삑사리 났다든지 이런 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뭐 상대가 가장 어떻게 보면 집중 견제가 들어오는 자리가 중앙이잖아요. 중미, 수미를 많이 기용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중앙이 제일 집중 견제가 많이 들어오는 그런 자리인데 거기서 버텨주는 힘은 안 나옵니다. 상대가 뭐 미드필더가 한 명 붙는다 하면은 이 선수가 뭐 체감이 좋은 거랑 그다음에 뭐 라크로케타를 활용해서 그 선수를 뭐 피해갈 수는 있어도 막 두 명이 이렇게 둘러싸면은 아예 그냥 방도가 잘 안 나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빠따임은 좀 아쉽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피지컬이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몸에서 나오는 빠따임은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아크서클에서 한 칸 정도 뒤에서까지는 이게 파울슛이 그래도 잘 꼽히는데 거기서 좀 더 멀어지면은 그냥 완전 허공으로 날아가 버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짝발이긴 하지만 피르미누보다는 좀 만족도가 좀 더 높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라크로케타라는 개인기가 진짜 말도 안 돼요. 지금 이 게임이 패치가 되고 나서 라크로케타가 너무 말이 안 됩니다. 예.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막 체감 좋은 스트라이커 이런 거 찾고, 그 다음에 라크로케타 공격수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지금 영진가가 30억이고 오진가가 한 200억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정도 가격 주고는 살만한 공격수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윙포워드로도 기용 가능하다는 게 일단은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알바레즈 그냥 무난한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아 맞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 특성이 많아. 여러분이 굳이 건들 필요가 없어요. 라브는 굳이 안 달아도 되고, 노보에다가 이제 키 작은 공격수가 라브까지 달아가지고 진짜 막 라인 끝까지 붙는 거는 좀 별로 저는 장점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예리한 감아차기, 플레어 달려있고, 그 다음에 중슛 선호, 매니저 모드 하시는 형님들이 이제 또 중슛 선호 되게 많이 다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기본적으로 달려있으면 여러분의 매니저 모드 승률에도 영향을 끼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